예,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clears throat> 예, 아침부터 이제 조금씩 지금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요. 예, 오늘 일기예보로도 오늘 종일 비가 온다는 그 예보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 어제 참 날씨가 거의 30도에 육박할 정도로 상당히 더웠죠. 예, 차에 히터를 틀지 않으면은 김이설에서 이 앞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요. 오늘 그래서 이제 이 차에 이제 늘 이렇게 이제 이 찬바람이 나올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틀어놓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제 자연이 참 이제 정말 숲이 이제 정말 많이 이제 울창해졌죠. 겨울에는 앙상한 이 뼈대만 있다가 지금은 이제 막 푸르름이 이제 더 짙게만 느껴지는 그런 요즘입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참 답답하죠. 최근에는 정치인들이 자기 밥그릇에 그저 골몰한 나머지 내각제를 운운하는 인간들도 있고요. 정말 뭐 국민들이 다 죽든도 말든도 그저 자기 밥그릇만 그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제 문재인이가 들어서고 세금이 많이 올랐죠. 그리고 집을 많이 가졌다는 이유로 해서 뭐 폭탄 세금이라 그래서 막 갖다 엄청없이 내는 세금도 있고, 예, 제 오른편 쪽에 있는 집이 그런 데 지었는데 이 집을 너무 좀 단편적으로 지었죠. 그 마치 예전에 뭐 만화 영화에 나오는 버섯으로 된 집이 <laughs> 있었는데 그와 비슷하게 지었는데 물론 뭐 그분의 취향이겠죠. 예, 다시금 이제 문재인과 비롯한 이 이야기로 되돌아가겠습니다. 예, 문재인이가 들어서고 이 국가빚이 천문학적으로도 늘었고 지금 또 뭐 이번에도 또 다시 이제 또 이제 그거 또 무슨 또 재난지원금이나 뭐 그런 뭐 세금팔이를 지금 하고 있죠. 저는 그래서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정말 현실을 느끼고 직시하고 정말 다음 5년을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 지도자를 잘 선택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대다수 국민들은 지금 힘들어하고 있죠. 전에 어른들 말처럼 이 비빌 언덕이 있어야 뭐 언덕을 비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요즘에 보니까 뭐 CC카메라가 없는 곳이 거의 없죠. 그리고 최근에 또 하나의 이슈가 이제 그 손정민 학생의 그 이슈인데, 그 진실은 역시 그렇죠. 뭐 유튜브 뭐 신의 한 수가 거의 뭐 팩트에 가까울 정도로 지금 잘 하고 계시고 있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뭐 이제 뭐 그 A씨의 그 보면은 그 변호인이 뭐 네티즌들을 지금 또 고발 고소를 했다 그러죠. 근데 저는 그 사람들에게도 얘기하고 싶습니다. 무조건 고소 고발질만 할 것이 아니라 A군을 잘 설득을 해서 지금이라도 검찰 조사를 다시 받도록 하는 것이 어떨까? 저는 뭐 이 이야기를 저는 뭐 하고 싶고요. 만약에 그 A군이 그 억울하게 죽은 손정민 학생을 그날 당시에 가서 이 만나길 만나도 술을 그냥 한두 병은 그냥 그쳤으면 어땠을까? 그러면은 저 생각인데요. 그러면 동석자 A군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블랙아웃이니 뭐 이지랄까지 해가면서 뭐 갖다 뭐 그런 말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뭐 하려고 어디 가다 맥주에다가 그 소주에다가 막걸리에다가 왜 9병을 왜 마셨는지, 그리고 왜 어리 그런 블랙아웃이라는 소리를 왜 주장을 하는지. 아, 나는 단순히 필름을 끊겼다. 일은요, 거기서 갖다 그칠 일은 아니죠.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도 친구인 A군이 원죄가 있다, 저는 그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차라리 그날 만나지 말던 동, 아니면은 만나더라도 약간 술을 걸쳐가지고 친구를 보내던 동. 그 뒤에도 얘기가 많죠. 또 뭐 그 친구가 그러니까 친구인 손정민이가 사라진 뒤에도 그걸 모르고 있었고, 또 심지어는 그것을 뭐 갖다 그 피해자 갖다 부모에게도 갖다 알리지도 않았고, 그리고 친구의 그 손정민의 휴대폰을 왜 어리 이준서가 가지고 있었는지 저는 그것도 의문점이 많다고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듣고 보고 이제 느끼는 바를 제가 얘기하는 것이고, 또 뭐 신의 한수나 지금 뭐 탐정TV나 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이 진실을 파내기 위해서 지금 많은 노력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알아주었으면 하고요. 물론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지금 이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죠. 유달리 지금 좌파 빨갱이 정권이 들어서면서 지금 보면은 이 말도 안 되는 죽음으로 마치 죽임을 당했는데 이것이 또 자살로 또 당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은 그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여러분들 자식이 지금 내가 말하는 이제 그 얘기는 대다수 국민들 말한 게 이번에 그 손정민 부친에게 보면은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지거리 한 분들, 또 엉뚱한 소리 하는 분들, 또 고소고발 걸었던 이 A군의 이 동성차 A군의 그 변호인, 그것이 갖다 당신 자식이라면 그래 갖다 그 말이 쉽게 나오는지, 그 고소고발질로 무조건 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짓을 하라는 겁니다. 자식을 이 외아들이고 이 생태 같은 자식을 잃은 이 손정민 그 학생의 이 부모님의 심중은 어떨까요? 과연 그래. 남의 가정을 그냥 참 어느 분의 말처럼 남의 가정을 어리 쑥대밭을 만들었고 망쳐놨습니까? 망쳐놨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진정하게 어리 사과 한 마리도 없고, 나에게 뭐 음해를 걸면은 뭐 고소고발질을 하겠다, 그 소리를 하기 전에 자기 자신들부터 일단은 떳떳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뭐 오늘 아침에 이런 이야기를 해보게 됩니다.
남의 가정을 어리 망쳐놓은 나왔음에도 진정한 사과 한마디도 없고, 아, 블랙아웃이니까 이제 모든 일이 끝났다. 그게 블랙아웃에서 끝날 일입니까? 애시당초에 아니면은 뭐 하려고 어리 그래 손정민 학생을 불러냈는지. 그리고 카톡에 이런 말이 나왔다며요. 보니까 손정민 학생이 만나기가 참 꺼려지는데도 그것을 억지로 설득을 했다면서요. 그걸. 그게 누굽니까? 그게 바로 이준서가 아니겠습니까? 그래. 그리고 또 온 국민들의 또 심정을 또 흐트러 놓은 인간들이 있죠. 낚시꾼 7명. 그러면은 갖다 얼음 바보가 그래 갖다 그 4월 그 말에 <coughs> 4월 말에 물 온도가 무려 갖다 15도씨인데 그거 보고 뭐라 그랬죠? 아이 시원해? 이게 말입니까? 망구입니까? 그래. 15도시면요, 사람이 갑자기 물에 들어가면 심장마비가 거의 오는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들 말 다 사람이 빠지면은 <coughs> 빨리 119에다 어리 갖다 어리 전화를 걸어서 사람을 이렇게 갖다 이렇게 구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렇게 어리 말이 정확하고 한데도 왜 그때 왜 어리 방치를 했습니까? 그래. 그리고 뭐 말이 많죠. 요즘 뭐 SBS에 그 아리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도 막 조작을 하고요. 심지어는. 그리고 신의 한수 같은 그 유튜브에서 뭐 같은 어느 정도 팩트를 갖고 얘기를 하면 그것을 뭐 가짜 뉴스라 그러고, 요즘에 그렇죠. 뭐 종편, 지상파 모든 방송이 어떤 소속입니까? 문재인을 그렇게 지지하고 빨고 지랄했던 그 민노총 놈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 그놈들이 그래. 우리 요즘 진실 보도합니까? 안 하잖아요, 요즘에. 요즘에 가장 만만한 것이 요즘에 가다 군에 요즘 뭐 성문제. 물론 성문제가 옳잖죠. 요즘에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서 군 기강이 엉망진창이다죠. 어째서 그래 갖다 군에서 그래 갖다 군인들이 그래 갖다 오락, 휴대폰 오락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
그저 모든 잘못을 그저 남 탓으로 그저 돌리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저 사람들이죠. 그리고 손정민 학생이 <clears throat> 그 청와대 그 게시판에 무려 50만 명이 거의 가까울 정도로 거의 갖다 그렇게 했는데도 이 빨갱이 정권이 지금 갖다 입을 쳐닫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보면은. 그렇게 문재인이가 뭐 세월호나 김학의 사건이나 또 장자연 사건이나 문재인이가 그렇게 피를 토하고 지랄을 했죠. 근데 뭐 검찰의 명운을 걸고 뭐 어떻게 하라고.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은요, 이 손정민 학생의 일도 이 검찰에서 이 경찰에서 참 열의를 갖고 이 차근차근 참 갖다 바르게 했더라면은 의혹은 덜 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사라진 것이 많죠. 뭐 손정민 학생의 뭐 신발이 지금 사라졌다 그러고 양발도 사라졌다 그러고, 이것이 여러분들 무엇을 암시하겠습니까? 증거 인멸에 거의 가까울 정도 그게 범죄죠. 어느 유튜버의 말처럼 시내 갖다 어리 갖다 흙이나 뭐 양발에 뭐 이물질이 묻었다 그러면 요즘 세탁기가 좋기 때문에 금방 세척이 되죠. 아유, 요즘 문재인과 그 좌파놈들의 그리고 이 탄핵 부역자들 얘기만 하면요, 하루에도 거의 뭐 혈압이 공화 뭐 혈압과 욕이 그저 갖다 어리 갖다 어리 한 바가지씩 거의 나올 정도로 있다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잘못된 탄핵 한 번이 얼마나 무수한 사람들 목숨을 쳐 없앴고 나라를 얼마나 갖다 개판 5분 전으로 만들었습니까? 심지어는 그 탄핵이 정당했다고 이 주디를 어리 갖다 함부로 쳐놀리는 인간도 있는데, 저는 그 인간들이 있었으면 앞에 저 이런 말하고 싶죠. 그 탄핵 짓거리 해가지고 그렇게 어리 나라가 편했냐고. 문재인이 좋은 꼴 했잖아. 그걸. 그래서 정치인들은 국민들 보기에 최소한의 염치라도 같은 있어야 된다는 게 저의 이제 오늘 방송의 이제 최종 결론에 이른 것입니다. 예, 늘 씨큐방송 구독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 늘 저에게는 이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정말 참 보물 같은 그런 존재들이죠. 예, 씨큐방송이 1000명대 유튜브로 갈 수 있도록 구독 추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역시 아침에 이 면을 좀 먹고 나니까 좀 허기가 또 금방 또 오는군요. 아, 그러면 오늘 나가면 저 가면 되나? 그냥 뭐, 저 목이 칼칼해가지고 가면 되나, 이제.
다리가 아프긴 해 원래. 다리가 아프긴 했어 그래도.
그냥 뭐, 오늘 뭐, 같은, 거기만 그냥 가지 뭐, 그냥.
어디?
니 뭐, 같은 목이 아프다, 이게는 뭐, 이제.
다리 아픈 거 진료 그때 오라 했는데.
어?
다리 아픈 거 그 진료 그때 오라 했는데. 진단서.
아, 저 앞에 저 그란 차가 참 도로를 막아보면요. 정말 뭐 대책이 없죠. 저희 같은 사람들은. 예, 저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